62쪽입니다. <clears throat> 자산관리가 왜 필요할까? 생각 열기, 돈을 어떻게 모을까? 용돈으로 먹고 싶은 것, 사고 싶은 것을 사고 나면 남는 돈이 없네. 몇 달 뒤 부모님께 선물을 사드리고 싶은데 돈을 어떻게 모아야 할까? 네, 아주 착한 학생이네요. 선물을 사려면 얼마 정도가 필요할 거야? 매월 얼마씩 모아야겠어? 네, 아주 참 착한 학생입니다. 빈칸, 기역 니은에 자신이 생각하기에 적당한 액수를 적어보자. 네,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적어보시고요. 목표를 실현하기 위한 돈은 어떻게 마련할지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워보자. 여러분들 뭐 지금 뭐 알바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고, 그죠? 뭐 투자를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아무래도 용돈을 조금씩 모으는 수밖에 없겠네요. 그죠? 평생 이루어지는 경제생활. 인간의 경제생활은 생애 주기에 따라 변화한다. 생애 주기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는 개인의 삶을 몇 가지 단계로 나타낸 것이다. 생애 주기는 크게 아동기, 청년기, 중장년기, 노년기로 구분할 수 있다. 소득이나 소비의 구체적인 금액은 생애 주기의 시기별로 다르므로 미리 자신의 소득과 소비의 흐름을 예측하고 미래를 대비하여야 한다. 쌤이 생각할 때 경제 공부는 정말 중요합니다. 더군다나 우리나라처럼 자본주의 시장 경제 체제의 나라에서 경제 공부를 하지 않는 것은요, 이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리석은 거죠. 영어 수학 굉장히 중요하지만 경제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꼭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톡톡톡 사회를 보면서 함께 설명해 보겠습니다. 생애 주기에 따른 소득과 소비. 아동기, 주로 부모의 소득에 의존하여 생활한다. 그렇죠. 청년기, 소득과 소비가 모두 적은 편이지만 취업하면서 안정적인 소득을 얻고 돈을 모아 결혼과 자녀 출산 등에 대비하는 시기이다. 네, 지금 아동기와 청년기 모두 소득에 비해서 소비가 크죠. 그렇죠. 청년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대학 공부도 해야 되고 회사에 취업한다 하더라도 월급이 굉장히 적거나 비정규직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소비가 좀 더 클 겁니다. 더군다나 또 결혼까지 준비하려고 하면요. 그렇겠죠. 그러면 본격적으로 소득이 소비보다 많아지는 시기는 중장년기, 네, 여러분의 부모님 세대라 보면 되겠습니다. 소득은 가장 높지만 자녀 양육과 자녀 결혼 등으로 소비도 늘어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버는 돈, 부모님들 버시는 돈이 인생 중에 가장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밑에 많은 돈이 들 뿐만 아니라 또 여러분들 할아버지 할머니에게도 분명히 용돈을 드리고 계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저기로 돈이 좀 많이 나가시고 또 할아버지 할머니가 몸이라도 좀 아프시면 또 목돈이 깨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득이 많긴 하지만 여러모로 좀 힘든 시기이기도 합니다. 돈 달라고 좀 떼 쓰지 마십시오. 부모님 힘듭니다.
다음 노년기입니다. 은퇴로 소득이 중단되기 때문에 예금, 보험, 연금 등을 미리 준비해야 안정적 소비 생활을 지속할 수 있다. 네, 노년기가 되면 다시 소비가 늘어납니다. 왜냐? 퇴직을 하죠. 그러니까 소득이 줄어듭니다. 연금이라 해봐야 굉장히 연금 액수가 적고 또 연금을 지금 안 받고 계시는 노년층도 많기 때문에 소비는 늘어나게 되겠죠. 더군다나 또 몸이 아프시고 그러면 병원비, 또 나이가 들면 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게 누가 결혼한다, 또 누가 장례식을 치렀다, 이럴 때 나갈 때 부조, 뭐 축의금 이런 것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돈이라고 합니다. 더군다나 지금 노년기 여러분들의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는요, 돈이 좀 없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하면 여러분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의 노후 보장은 뭐였냐? 바로 자식이었습니다. 자식. 자식 하나 바라보고, 즉 여러분들 부모님을 바라보고 노후를 일종의 이렇게 투자를 했던 거죠. 내 자녀가 나중에 나를 먹여 살릴 것이야, 이렇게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그렇지만 <laughs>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이 할아버지 할머니를 잘 이렇게 봉양하는 분도 계시지만 또 여러분들 부모님 스스로도 좀 경제적으로 힘이 들어서 좀 그러지 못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모님들은 굉장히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여러분들 할아버지 할머니가 <laughs> 힘들게 사시는 모습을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부모님들 어떻게 할까요? 네, 공부를 시키죠. 왜 공부를 시킬까요? 네, <laughs> 여러분들 공부를 해서 좋은 직장을 얻어야, 네, 지금 여러분들 부모님, 즉의 돈을 뺏지 않겠죠. 여러분들이 만약 끝까지 취업을 못하면 나이 30 넘어서 40 가까이 돼도 여러분들 부모님의 등골을 빼먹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모님들은 <laughs> 지금 여러분들이 좋은 직장에 가길 학수고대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 아, 우리 엄마 아빠 돈이 많아서 나 공부 안 해도 돼요. 아마 저에게 다 물려주실 거예요. 이렇게 혹시나 안심하고 있는 친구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요즘 100세 시대입니다. 100세 시대. 여러분 부모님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지금 대부분 40대죠. 그럼 여러분들 부모님들 앞으로 60년 더 사셔야 돼요. 60년. 그럼 60년 사실 동안에 여러분들에게 재산을 물려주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물려주면은 이제 뭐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16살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부모님 재산을 물려받으려면 네, 70대가 돼야 됩니다. 70대가 돼야 여러분들 부모님들 <laughs> 재산을 물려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부모님 돈 많다고 안심하지 마시고 여러분 스스로 살아갈 길을 찾기 바랍니다.
질문입니다. 소득보다 소비가 많은 시기에는 부족한 금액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말해보자. 아무래도 청년기는 뭐 부모님께 좀 의존을 하죠. 20대가 부모님께 좀 의존한다고 해서 욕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뭐 당연하게 생각을 하죠. 그렇지만 뭐 부모님들 형편이 좀 많이 힘들면 여러분 스스로도 뭐 대출을 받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중장년기는 노년기를 위해서 저축과 자산관리 등으로 필요한 돈을 모아둡니다. 여러분 딱 보십시오. 이 네 가지 생애 주기 중에 소득이 많은 시기는 딱 한 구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로 쓰는 시기가 많거든요. 여러분 지금부터 경제관념을 확실하게 익혀두기 바랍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볼까요? 자산관리의 필요성. 개인의 소비생활은 평생 꾸준히 이루어지지만 소득을 얻는 기간은 일정하지 않다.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소득과 소비를 관리해야 하는데 이를 자산관리라고 한다. 원하는 삶을 살아가려면 필요 금액을 예상해서 미리 준비해야 한다. 또한 갑자기 아파서 목돈이 들어가거나 직장을 잃는 어려움에도 대비해야 한다. 게다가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앞으로는 지금보다 더 오래 노년기를 보내야 한다. 따라서 평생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하려면 일찍부터 자산관리를 시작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자산관리 과정 목표를 정하고요. 그 다음에 내 수중의 돈을 파악하고, 그 다음에 자금 마련 계획 수립하고 실행을 하고, 또 검토와 평가를 1년마다 함으로 인해서 잘한 점은 좀 더 하고 못한 것은 다시 또 뭐 갈아타는 이런 지혜가 필요하겠죠. 합리적 자산관리 보겠습니다. 자산을 관리할 때는 안전성, 수익성, 유동성을 고려해야 한다. 안전성은 원금을 잃지 않을 가능성이고, 원래 가지고 있던 돈을 잃지 않을 가능성. 수익성은 자산의 가격 상승이나 이자 등으로 이익을 얻는 정도이다. 유동성은 돈이 필요할 때 현금화할 수 있는 정도를 말한다. 우리 유동성 하면 이게 유동성 중에 가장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게 부동산이거든요. 여러분들 부모님들 토지라든지 더군다나 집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아파트 값이 좀 대체로 좀 비싼 편이에요. 아파트 솔직히 뭐 위아래층 켜켜이 쌓여 있는 데다가 관리비도 내야 되죠. 더군다나 뭡니까? 여러 가지로 좀 답답한 그런 면이 많잖아요. 아파트 뭐 큰 평수를 하더라도. 근데 보면 주택은 마당도 있고 막 그런데 이상하게 주택 가격보다 아파트 가격이 비싼 이유가 뭐가 있냐면요. 바로 유동성에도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 돈이 필요할 때 가장 큰 돈을 마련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주택을 처분하는 겁니다. 주택을 처분하는데 제일 잘 팔리는 게 뭘까요?
네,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중에서도 누구라도 이름을 들으면 다 알 수 있는 대단지 아파트 있죠. 대단지 아파트는 집을 좀 팔기가 좀 편해요. 빨리 집을 팔 수가 있어요. 왜냐? 다른 외지에서 이사 오는 사람들 제일 먼저 검색해 보는 것이 대단지거든요. 그러면 그 아파트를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집을 알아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정 급할 때는 평균 시세보다 조금만 낮춰서 내놓으면 집이 금방 팔려요. 근데 빌라라든지 단독주택은 이게 아무래도 좀 세대수가 적고 단독주택은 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게 좀 널리 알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빨리 현금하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좀 아파트가 고평가된 부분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어쨌든 그런 유동성 역시도 뭐 중요한 자산의 한 목록이기 때문에 그것을 뭐 비판할 수는 없는 것이죠. 또한 자산을 합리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소득과 소비, 미래 계획 등을 고려하여 금융상품을 꼼꼼히 따져보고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한다. 네, 우리 다음 페이지를 통해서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볼까요? 자, 여기부터는 중요한 내용이니까 좀 집중해서 잘 듣기 바랍니다. 다양한 금융상품, 자산관리를 하려면 소득과 소비를 고려하여 저축부터 시작해야 한다. 저축은 주로 은행 예금을 활용할 수 있다. 조금씩 돈을 모아 목돈을 마련할 계획이라면 적금이 적절하고 목돈을 은행에 넣고 이자를 받고 싶다면 정기예금이 적절하다. 네, 예금은 뭐 여러분들이 그냥 넣고 싶을 때 은행에다가 돈을 넣는 게 예금입니다. 반면에 적금은요, 그 은행과의 계약이 있어요. 매달 얼마씩 얼마 동안 넣겠다. 강제적으로 돈을 넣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장점이냐, 예금보다 만기가 찼을 때 이자율이 좀 대체로 높습니다. 즉 적금은 여러분들이 정말 예금은 아이 돈 있으면 넣고 돈 없으면 안 넣지 뭐 이렇게 좀 나태해질 수가 있고 또 이자율도 낮은 반면에 적금은 반드시 넣어야 돼. 이달에 반드시 50만 원 넣어야 돼. 3년 동안 참고 견디자 막 이런 의지가 담기거든요. 또 만기가 찼을 때 또 이자도 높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저금으로 돈을 좀 벌려면요, 적금을 하는 게 낫습니다. 적금. 물론 너무나 피치 못할 사정에 중간에 깨면 좀 손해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적금을 좀 추천드립니다. 근데 쌤이 생각할 때 최악의 저축은 뭐냐면 <laughs> 바로 돼지 저금통. 여러분 돼지 저금통은 그 솔직히 그거 그냥 그 동전 잠깐 모아놓는 용으로 써야지 내가 돼지 저금통을 돼지를 한 5년간 키워서 살찌어가지고 중간에 나중에 배를 갈라서 부자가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하면 안 됩니다. 왜냐, 그 돈의 가치는 날이 갈수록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약간의 인플레가 정상적인 경제거든요. 인플레란 말은 그러니까 물건값이 비싸지는 거죠. 물건값이 조금씩 비싸지니까 나의 돈의 가치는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10년 동안 돼지를 키웠어요. 그러면 10년 전에 내가 10,000원짜리를 넣었습니다. 그럼 10년 전에는 내가 예를 들어서 돼지를 500g 살 수 있었다면 10년 뒤에 배를 갈랐을 때 10,000원짜리는요, 소고기 400g, 300g 밖에 못 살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굉장히 어리석은 것이죠. 선생님 예전에 유튜브에 그 가스 LPG 통 있죠. 가스 LPG 통에다가 20년인가 15년인가 <laughs> 그걸 그 돈을 모아가지고 그 절단식을 하는 걸 봤는데, 물론 좀 재밌기도 하고 우습기도 했지만 경제적인 관점에서는 그냥 완전히 제로 꽝이에요. 완전히 실패한 투자인 거죠. 더군다나 그 우리나라 그 지폐보다 동전을 만드는 비용이 더 많이 들거든요. 그리고 국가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큰 타격이죠. 돈이 자꾸 돌고 돌아야 되는데 그 가스통이라든지 돼지 저금통에 박혀 있으면 좋지 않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 돼지 저금통에 너무 오랫동안 보관하지 마시고요. 적금이라든지 예금을 좀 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예금은 참 요즘엔 좀 그래요. 선생님 부모님 세대가 젊은 시절 80년대 있죠. 우리 선생님 부모님 세대가 80년대 한창 우리나라 경제 발전할 때 그때 은행 이자가요 10%가 다 넘었어요. 한마디로 연 이자가 10%란 말은 내가 1억을 넣으면 1년 뒤에는 1억 1천만 원이 된다는 뜻이죠. 10% 이자니까. 그러니까 매달 뭐 80만 원 이상의 이자가 붙은 것이죠. 예전에는 뭐 1억이나 2억만 있어도 은행 이자만으로 먹고 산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저축하는 맛이 있었어요. 저축하면 돈이 자동으로 불어났죠. 그래서 선생님 부모님 세대는 어찌 보면 <laughs> 좀 돈 벌기는 좀 쉬운 세대였어요. 그 당시에 또 경제 발전 시기다 보니까 실업률도 적었고, 물론 우리나라 경제적으로 뭐 편의시설이 갖춰지지 않은 이런 어려움은 있지만 돈 벌기는 너무 쉬웠다. 이게 맨날 야, 청년들 보고 야 너네 좋은 세상 산다. 우리 때는 고생했다 말이야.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반은 동의하지만 반은 절대 동의하지 않습니다. 지금 청년들이 더 힘든 부분도 있거든요. 아무리 저축해도 이자도 뭐 짓거리고 집값은 터무니없이 비싸죠. 또 과거에는 집값이 쌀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 은행 예금 이자도 높았지만 대출 이자도 어마어마하게 높았거든요. 그러니까 집을 빚을 내서 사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됐어요. 그래서 내가 가진 돈에서 집을 샀거든요. 그러니까 집값이 비쌀 수가 없었죠. 근데 지금은 그 은행에 넣은 이자도 싸지만 대출 이자도 엄청나게 싸요. 그래서 내가 비록 1억밖에 없지만 2억짜리, 3억짜리 집을 살 수 있는 이유가 대출 이자가 낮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집값은 터무니없이 비싸죠. 그렇죠. 또 과거 어르신들은 뭐 휴대폰 없어도 되죠. 레스토랑 같은 데 주기적으로 안 가도 되죠. 왜 남들이 안 가니까. 해외여행 안 가도 되죠. 왜 남들이 안 가니까. 자동차 없어도 되죠. 왜 남들도 거의 없으니까. 근데 지금은 휴대폰 반드시 있어야 되죠. 휴대폰 없으면 여러분 취업도 안 될걸요. 그렇죠. 한 번씩 해외여행 한 번씩 가줘야 <laughs> 되죠. 뭐 여러 가지로 허풍이 아니라 그냥 주위 삶의 수준에 밸런스를 맞춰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좀 힘든 거 있는 건 사실입니다. 자꾸 어르신들이 뭐 젊은이들 뭐 나태해서 그렇다고 하는데 저는 뭐 절대까지는 아니고 <laughs> 절반은 동의하지 않습니다. 지금 20대들이 쌤보다 더 힘들죠. 예, 좀 짠할 때가 많아요.
자, 예금은 가장 장점이 뭐죠? 네, 안전성. 예금은 내가 원금을 잃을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은행이 뭐 파산하거나 뭐 최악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반면에 어때요? 수익률도 낮아요. 뭐 과거처럼 10% 20% 주지 않기 때문에 은행 예금은 뭐 안전하지만 수익률로 봐서는 좀 별로다. 유동성은 어때요? 아, 유동성은 완전 킹왕짱이죠. 내가 뽑고 싶을 때 바로 그냥 뽑아 쓰면 되니까. 네, 유동성 엄청나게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달아보겠습니다. 은행에서 제공하는 이자보다 높은 이익을 얻기 위해 주식, 채권 등의 금융상품에 투자할 수 있다. 주식은 기업이 자금 조달을 위하여 회사 소유권의 일부를 투자자에게 주는 증표이다. 주식은 워낙 많이 들어봤죠. 채권은 정부나 회사가 돈을 빌리고 주는 증서이다. 주식이나 채권은 기대할 수 있는 수익성은 높지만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으므로 장기간 투자할 수 있는 여윳돈으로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네, 주식은요, 어때요? 굉장히 그 수익성이 높을 가능성이 높아요. 대박 터지면 몇십만 원, 몇억 버는 거 일도 아니에요. 반면에 어때요? 완전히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상폐가 된다든지 뭐 마이너스 된다든지 해가지고 굉장히 원금을 완전히 까먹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한마디로 안전성은 굉장히 낮지만 수익성은 높고요. 그다음에 유동성도 대체로 높은 편이에요. 주식을 팔면 한 3일 뒤에 돈이 입금이 되거든요. 그래서 유동성은 좀 높은 편이다. 여러분, 채권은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정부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지하철을 뚫는다. 와, 그럼 돈 엄청나게 들지 않습니까? 몇 조. 지금 정부가 돈이 없어요. 그럼 뭘 하느냐? 돈을 빌려야 되겠죠. 돈을 빌릴 때 써주는 증서가 바로 채권이에요. 그래서 정부나 지방자치단체가 채권을 발행해가지고 팔아요. 팔면 그거를 일반 사람들이 사겠죠. 사면 매달 얼마씩 이자를 주겠다는 증표를 주는 것이 채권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발행하는 채권이 있고요. 회사가 발행하는 채권이 있어요. 정부가 발행하는 채권은 이자율이 높을까요? 낮을까요? 이자율이 좀 낮습니다. 왜? 정부가 발행하는 채권은 안전성이 좀 높죠. 정부가 망할 가능성은 별로 없으니까. 만약에 정부가 망하면 뭐 어차피 내가 가진 돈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정부가 가진 채권은 안전성은 높지만 이자율이 좀 낮습니다. 반면에 회사가 만든 건 어때요? 회사도 대기업이 만든 것은 좀 이자율이 낮겠지만 좀 뭔가 간당간당한 이런 좀 중소기업에서 만든 채권은 아무래도 이자율이 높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원금 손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믿고 투자하는 사람들에게 많은 돈을 주겠다는 약속을 해야 그 사람들이 나의 회사의 채권을 살 것이기 때문에 뭐 그렇겠죠. 지금 우리나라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긴급재난 뭐 지원금 준다 해가지고 국가 돈이 없으니까 채권을 발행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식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좀 아는데 채권은요, 전문가 아니면 초보자 둘밖에 없어요. <laughs> 중간은 없는 것 같아. 진짜 전문가는 엄청난 전문가고요. 모르는 사람 아예 몰라요. 선생님도 솔직히 채권 잘은 모르거든요. 해본 적이 없어요. 선생님 주식은 좀 해봤지만 채권은 안 해봤기 때문에.
어쨌든 그것이 채권이다라는 거. 다음에 예기치 못한 위험에 대비하려면 보험에 가입할 수 있다. 보험은 질병, 사고, 노후 등의 위험에 대비하려는 사람들이 미리 돈을 모아두었다가 사고를 당한 사람에게 제공하는 제도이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뭡니까? 예, 자동차 보험이죠. 자동차 보험은 반드시 들어야 됩니다. 특히 책임보험은. 자동차 보험을 안 들면 자동차 등록을 할 수 없어요. 왜냐? 자동차 사고 나가지고 보험이 안 돼 있으면 이 사람은 뺑소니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보험을 들게끔 합니다. 선생님은 자동차 보험 중에 자차이죠. 자차. 자기 자동차 부담금. 그거는 좀 뺐는데요. 그건 왜냐하면 보험은 정말 위험할 때 대비하는 건데 자동차, 자기 자차는요. 뭐 차 부서졌다고 해서 내 삶이 뭐 위태하진 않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까지 돈을 쓰고 싶진 않더라고요. 어쨌든 주식, 채권, 보험 뭐 이런 것들 있다라는 거. 아래 톡톡톡 사회 예금은 자산관리 시작. 73세 저축왕 10원의 기적. 1995년 진 땡땡씨는 10원짜리 동전 하나를 시작으로 통장을 열었다. 그 뒤로 20년간 매일 전달 예금액에 10원씩 단 돈을 저축해왔다. 10원, 20원, 30원에 시작한 일일 예금액은 이제 45,530원까지 늘었고 모은 돈은 1억 원에 달한다. 예, 지금은 여러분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너무 구시대적인 거예요. 아, 그냥 조금 뭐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이런 걸 왜 적어놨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그렇다. 네, 65쪽 넘어가기 전에 요즘은 사람들이 주식을 좀 많이 하는 이유가 뭘까요? 예. 선생님, 뭐 예를 들어 봅시다. 이자율이 높다. 이자율이 높으면 예금으로 돈이 빠질까요? 주식으로 돈이 빠질까요? 예금이죠. 그렇죠. 예금으로 돈이 빠집니다. 왜? 이자가 충분히 많이 주기 때문에 위험 부담을 내가 감수할 이유가 없죠. 주식에 돈을 안 갑니다. 근데 예금 이자가 낮으면 어때요? 아, 그나마에 돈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좀 이럴 가능성을 감수하고서라도 주식이나 채권으로 넘어가는 것이죠. 오케이? 이해됐죠? 스스로 탐구, 자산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전문가 대화, 저는 어떤 금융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까요? 여러 금융상품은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어요. 꼼꼼히 따져보고 선택하세요. 예적금, 원금 보장으로, 여러분 이거 4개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원금 보장으로 안전성이 높음, 낮은 금리로 수익성이 낮음, 아무 때나 현금 인출을 가능하여 유동성이 높음. 오케이. 기억은 뭘까? 주식보다 안전하고 예금보다 수익성이 높음. 회사가 망하면 원금 손실의 위험이 있음. 기억의 답은 뭘까요, 여러분? 채권입니다. 채권. 네, 주식보다는 좀 안전한 편입니다.
니은, 상대적으로 수익성이 높고 쉽게 현금화할 수 있음. 주가 하락으로 온 손실의 위험이 있음. 니은은 주식이죠. 질병, 사고, 노후 등에 대비할 수 있음. 종류가 다양하므로 꼭 필요한 것인지 계약서를 꼼꼼히 읽고 확인해야 함. 네, 보험입니다. 뭐 개인적으로 보험은 너무 많이 드는 것은 안 좋을 수 있어요. 이게 좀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암보험 이거는 암에 대비하는 건데요. 야, 이건 진짜 만약에 내가 평생 암보험 넣었는데 안 걸렸다. 굉장히 축하할 일이죠. 축하할 일인데, 돈 좀 아깝죠. <laughs> 그렇다고 걸렸다. 뭐, 이거는 도움은 받지만, 걸린 것 자체가 기분이 안 좋고 좀 힘들지 않습니까? <laughs> 좀 안 넣고 싶더라고요. 이게 좀 뭔가. 뭐, 그뿐만 아니라 뭐, 어쨌든, 뭐, 또 보험이 막 여러 가지로 엄청 똑똑해가지고 막 계약서도 복잡하고 이래가지고 <laughs> 막상 타려고 할 때 뭐 제대로 못 타먹는 경우도 가끔 가끔 발생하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분들 뭐 주식. 근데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주식에 대해서 왜 이렇게 안 좋은 이미지를 심어놨는지 모르겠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한 가지 좀 특이한 게요. 반드시 땀을 흘린 돈만 인정해주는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 뭐 꼭 땀 흘리지 않은 돈, 이게 대해서는 무조건 좀 약간 안 좋게 취급하는데요. 나는 이런 사상을 좀 고쳐야 여러분들 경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땀만 흘려서 돈을 버는 체제면 여러분 좀 공부할 필요 없죠. 당장 기술을 배우는 게 맞지. 왜 국영수 이런 거 사과를 공부하십니까? 여러분 아무래도 뭡니까? 그 땀을 좀 덜 흘리면서, 그죠? 머리를 좀 써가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여가 시간도 좀 즐기려고 공부 좀 피땀 흘리게 하고 있는 거죠. 무조건 땀만 흘리면서 뭐 일하고는 대가만 할 것 같으면 안 그래요. 지금 뭐 그냥 기술 배우는 게 낫지. 그렇게 주식하면 무조건 안 좋은 이미지로 좀 몰아가는 건 좀 약간 좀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런 건 좀 아닌 것 같은 느낌. 네, 느낌 아닌 느낌. 밑에 볼까요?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라는 격언은 무슨 뜻인가요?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으면 바구니를 떨어뜨렸을 때 모두 깨질 수 있으므로 나누어 담아 위험을 줄이라는 뜻이에요. 이는 포트폴리오 투자의 필요성을 강조한 말이죠. 포트폴리오란 자금을 여러 자산으로 나누어 투자하는 것으로 분산 투자라고 해요. 네, 한마디로 한 군데 몰빵이라고 하죠. 이런 뭐 용어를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한 곳에 모든 걸 다 투자를 하면 혹시나 바구니를 떨어뜨렸을 때 다 깨져버릴 수가 있는 거죠. 나의 재산이 다 한순간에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곳에 좀 분산시켜서 담아서 그 최악의 경우를 좀 피해라. 물론 수익성은 좀 떨어질 수 있지만 최악의 경우는 피해라. 뭐 이러한 중요한 용어인 것 같습니다. 지문 1번 위표의 기역에서 디귿에 들어갈 금융상품을 아래에서 골라 써보자. 아까 말했죠. 기역 채권, 니은 주식, 디귿 보험입니다. 2번 내게 여윳돈 1,000만 원이 있다고 가정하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아라는 격언에 따라 금융상품을 구성해보자. 야, 1,000만 원. 너무 좀 현실감이 없죠, 여러분들에게는.
뭐 한 50만 원 <laughs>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에게 와닿을 것 같은데, 어쨌든 나는 조금 안정적인 거 원한다, 그런 친구들 예금에 좀 더 많이 하고요. 아, 인생은 한 방 뭐 이런 친구들 <laughs> 혹시나 있다면 뭐 너무 그러면 안 되고, 어쨌든 나는 좀 사업성이 있다, 안정것보다는 좀 모험과 투자를 원한다, 이런 친구들은 주식에 조금 더 많은 투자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되는 대로 한번 적어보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